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분석했던 니콜라 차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12월 22일 기준으로 주가가 0.88달러 되었고요. 1차 지지선을 0.83달러, 2차는 0.69달러, 1차 저항선은 0.97달러, 2차는 1.06달러로 잡았었는데요. 그때 제가 현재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고 가정하고 1달러를 돌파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는 0.77달러네요. 1차 지지선은 깨졌고 현재 2차 지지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12월 말에서 1월 사이에는 전반적으로 금리 인상, 연말 차익 실현 등 대외적인 경제 환경으로 대부분 기업들이 주가가 하락했는데요. 니콜라도 하락을 피할 수 없었지만 조금 다른 현상이 보였습니다. 그 부분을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같이 보시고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봉입니다. 12월 20일 제가 처음 영상을 정리했을 때 주가는 0.88달러로 상승으로 마무리했는데요. 그 이후로 연말까지 생각보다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제가 정리했던 조비 에비에이션은 연말에 4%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나서 1월 1일부터 주가 하락이 심해지더니 1월 3일에 11% 하락합니다. 그리고 1월 4일은 7% 상승, 1월 5일은 3% 하락으로 한 주를 끝냅니다. 지금 일봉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빠져나갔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제가 매물대 구간별로 주식수를 봤는데 생각과는 다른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표는 1월 1일부터 1월 5일까지의 구간별 주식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단위는 억주고요. 노란색 음영이 주식수가 늘어난 구간이고 파란색 음영이 주식수가 줄어든 구간이에요. 12월도 표현하고 싶었지만 매물대 구간이 일치하지 않아서 일치하는 구간만 뽑아봤습니다. 참고로 키움증권에서 일봉 차트를 켜고 매물대 구간을 추가해서 정리한 내용입니다. 1월 3일을 보시면 주가가 0.88달러에서 0.74달러로 11%가 떨어진 날 0.83에서 1.33달러까지 4일 동안 주식수가 변동이 없어요. 그렇다고 0.83달러 밑에서 차익 실현을 위해 주식을 팔았냐고 보면 오히려 0.73에서 0.78달러에서 주식수가 2억 주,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럼 어디서 주식수가 줄었을까요? 표 윗부분에 1.38에서 1.43달러에서 약 0.5억 주가 줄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1.5억 주는 제가 표현 못한 더 윗가격대에서 패닉 셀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게 3개월 구간만 봐서 그런데 6개월치를 보면 1.4에서 1.8달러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매도했더라고요. 제 생각엔 1.8달러 위에서 산 사람들은 아예 포기해서 크게 신경을 안 쓰던가 물을 타고 싶어도 못한 사람들이 많다면 1.4달러 밑에 산 사람들은 아직 팔 구간이 아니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1월 4일이 되면 주가가 7% 상승하면서 0.8달러가 되는데요. 이때 0.78에서 0.83달러 구간에서 1.5억 주가 늘어납니다. 대신 또 저 윗부분에 1.33에서 1.38달러에서 주식수가 줄어드네요. 그리고 금요일 1월 5일에 주가는 3% 떨어졌는데 0.73에서 0.78달러 구간대에서 주식수가 0.8억 주가 늘어나고 1.38에서 1.43달러에서 또 절반의 주식이 없어집니다.
이걸 거래량과 연결해서 정리를 해보면 제 생각은 1월 3일에 일부러 주가를 떨어뜨려 패닉 셀을 유도하면서 제일 비중이 많은 0.89에서 0.93달러 밑에서 매수를 했다고 봅니다. 이해가 안 되었던 게 0.89에서 0.93달러에 저렇게 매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왜 더 떨어뜨렸을까였는데요. 처음엔 안 좋은 소식이라도 있나 해서 니콜라 회사를 들어가 보니 최근 기사가 하나 있더라고요. 미국 시간 1월 4일에 수소트럭 FCV가 2023년에 42대를 생산하고 35대를 인도했다는 기사입니다. 생산은 하고 판매하지 않은 7대는 현장 테스트, 검증, 서비스 교육 등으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결국 생산한 걸 다 팔았다는 의미겠죠? 3분기 실적 발표 때를 기억해보시면 4분기 예상 인도량이 30에서 50대라고 했거든요. 결국 그 목표치를 맞춘 셈입니다. 3분기에 전기트럭 BEV 리콜로 실적이 부진하고 12월 초에 전환사채와 신주 발행으로 300 밀리언 달러를 조달받으며 주가가 23%가 떨어졌었는데요. 기댈 곳이라곤 수소트럭밖에 없는 상황에서 지금까지 기대치에 항상 못 미쳤던 과거 데이터로는 4분기에 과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과 불안감을 줬습니다. 그런데 1월 3일에 주가 급락, 0.73달러에서 0.83달러 매물대 비중 급증, 그리고 1월 5일 나쁘지 않은 수소트럭 생산 판매 실적 발표가 우연이 아닌 세력의 의도가 있다고 보이는데요. 과연 월요일에 주가가 크게 상승할지 궁금합니다. 폐장 후 니콜라 주가는 1% 밖에 오르지 않은 상황이라 조심스럽긴 한데요. 팩트는 최근 4일간 주가가 하락했음에도 1.33달러대까지 매도가 없었다는 점. 그리고 0.83달러 밑에서 주식수는 크게 늘어난 부분과 수소트럭 생산 판매 실적 발표가 당장은 더 나쁜 모습을 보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세력이 더 흔들어서 추가 매집을 할 수 있지만 큰 흐름은 이번 주보다 괜찮아지지 않았나 생각해요. 그럼 이제 매수 가격대별 예상 손실률과 수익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차 지지선은 0.69달러, 2차는 0.66달러, 1차 저항선은 0.82달러, 2차는 0.96달러로 정해봤습니다. 표를 보시면 0.75달러 밑에서 매수해야 예상 손실률이 예상 수익률보다 낮아지는데요. 현재 주가가 0.77달러이기 때문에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매도 구간을 1차 저항선을 목표로 하기보단 2차를 목표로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주봉을 보면 0.7달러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하락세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도 오랜 시간 지지선과 저항선이 안 깨져서 횡보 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전히 상반기에 비해 거래량이 높아서 관심은 많이 받고 있는 상태고 이제 추세가 확 바뀔지 계속 횡보할지는 지켜봐야겠네요. 월봉은 정말 안 좋은 모습의 차트인데요. 그나마 다행이라면 2023년 12월이 역대급 거래량으로 마무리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관심이 받는 니콜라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주가는 급락했지만 세력의 차익 실현이 아닌 매집을 위한 의도적 하락으로 보이고요. 그것에 대한 근거는 나쁘지 않은 수소트럭 생산 판매 실적입니다.
예전부터 수소트럭이 진짜 있냐 없냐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상용화를 발표했고 이때까지도 존재에 대한 의구심이 지워지지 않았는데 이제 정말 판매를 하게 되었네요. 하지만 이것이 다가 아닌 것은 루시드, 리비안을 통해서 아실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량 생산과 수소 충전 인프라 구축, 자금 조달과의 싸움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니콜라 주식은 없지만 그래도 한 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서 2년 동안 계속 실적 정리한 보람은 느낍니다. 앞으로가 더 재미있겠네요. 오늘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혹시나 정리한 내용에 문제가 있거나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가가 크게 변동할 때 그리고 4분기 실적 나올 때 영상을 또 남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